예. 여기는 어디에서 오셨어요, 우리 시민 여러분들은?
청조
아, 청조구국연대.
구국연대.
그러면은 부산의 대표적인 그 고등학교인 부산고등학교를 뜻하는 거죠? 아이고, 대단하십니다. 이 부산의 전통 명문 부산고등학교 이 졸업을 하신 어르신들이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부정선거에 대해서 진실을 개표하라, 부정선거에 대해서 강력하게 항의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는 끝까지 간다. 젊은 청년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예, 4.15 부정선거 블랙 시위입니다. 어르신도 나왔고요.
선생님한테도 그리 이야기했는데 선생님 결국 오셨네.
오셨지. 진실을 개표하라. 아, 여기는 아주 젊은 여성 그 부산 시민인데요. 혹시 어떻게 나오게 됐는지 인터뷰를 잠시 할 수 있겠습니까?
네.
아, 얼굴은 지금 안 나오고 있습니다. 얼굴 나가도 괜찮으면 괜찮고.
아, 뭐,
얼굴은 공개하지 말까요?
눈만 나오면 아무도 못 알아보지 않을까요?
아, 얼굴로 같이. 예. 그러면은 우리 부산의 젊은 어떤 여성 그 시민인데 오늘 어떻게 이 4.15 부정선거에 대해 집회에 나오게 되셨는지 한 말씀 해주시죠.
네, 평소에 공병호 박사님 유튜브 채널 보고 있다가 네, 그동안 시험 기간이었는데 이제 나올 때 됐다고 생각을 해서 나오게 됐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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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공병호 TV를 보면서, 예, 아, 대단하십니다. 그럼 이게 이 4.15 총선이 부정선거라는 확신을 그럼 가지고 계신다, 이런 말씀이네요. 예.